이번에 갤럭시 폴더블 시리즈가 출시되었는데요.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이번에 혜택이 전작에 비해서 용량을 추가 제공 같은 혜택은 없지만 안심 케어와 함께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번에 사전 예약과 함께 구입을 하려고 하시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자급제 폰을 구입하시는 것을 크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통신사를 통해 구입을 하시되 일반적인 대리점이 아니라 성지 매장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성지에서는 약정 할인과 함께 성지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할 수 있어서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싸게 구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동네빠삭에 접속해 보시고 인근 지역의 성지 시세표와 좌표 정보를 확인해 보시고 최저가로 구입하세요. 성지에서 구입을 하시면 최소 삼십만 원에서 최대 팔십만 원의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성지 카페를 활용하면 사전 예약도 가능하니 최저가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구입할 수 있는 대부분의 휴대폰을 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시세표 먼저 확인해 보세요.